네, 네이버 치지직 관련 테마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광고 미디어 관련 테마주들이 크게 오르기도 했고, 결국 네이버 치지직이 베타 테스트 위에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진행하게 되면 관련주들이 한 번 더 부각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트위치 떠난 자리에 네이버 아프리카 TV 양강 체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지금은 양강이라고 하기도 민망할 정도로 아프리카 TV가 가장 크게 라이브 방송 서비스를 차지를 하고 있죠. 사실 유튜브 같은 경우도 라이브 서비스를 진행하긴 하지만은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객들과의 커뮤니티 송출 시간이 차이가 나고, 뭐 다시 보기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굉장히 부담감이 있어요. 특히 선물하기라든가 이런 회원들과 고객들과의 좀 긴밀한 커뮤니티가 많이 힘든 게 유튜브이기 때문에 결국 트위치에 떠난 자리를 아마 네이버가 조금 더 그 팬들을 흡수하거나 아프리카 TV가 더욱더 생태계를 확장하거나 둘 중에 하나일 건데, 자, 우선 보시는 것처럼 지금 230만 가까운 이 활성화를 보여줬던 트위치가 없어짐으로써 요 200만 명이 넘는 인방을 보는 뭐 시청자들이 어디로 갈 것이냐, 과연 아프리카를 그대로 흡수를 할 것이냐, 아니면은 새롭게 치지직으로 넘어갈 것이냐 중요한데, 일단은 아직 이 월간 이용자 사용자 수가 추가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트위치가 철수한 뒤에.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자, 지금 치지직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랑 연동이 되는 게 가장 크죠. 그리고 네이버 페이가 적립되는 것도 굉장히 높습니다. 네이버 페이를 굉장히 많이 잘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payback이라 그러죠. 네, 만약에 BJ 분들에게 뭐 후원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payback이 네이버 페이로 적립될 수 있거나, 아니면 네이버 페이를 또 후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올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흐름을 이어질 수 있다. 다만 이 full HD가 네, 1080 화질이 약간 좀 아쉽죠. 네, 1440 정도인데 화질이 조금 아쉬운 모습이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트위치 스트리머를 흡수하기 위해서 아이디를 유지해줄 수 있고 최대한 아이디를 맞춰준다고 하죠. 그리고 트위치 방송 시간을 인정해주면서, 왜냐하면 아프리카 TV 같은 경우에는 방송을 오래 하고, 네, 팬이 많으면은 수수료가 쌉니다. 별풍선이라고 하죠. 별풍선은 수수료가 굉장히 싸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지원 혜택을 줄 수 있다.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테마주가 사실은 네이버 이제 클라우드랑 연관돼서 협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 아니면은 실제로 뭐 이번 광고라든가 다른 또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캐시유들을 확장시킬 수 있는 이런 테마주들이 연관을 받을 수가 있는데, 가장 주목되는 게 와이랩이랑 엔비티였는데 오늘 와이랩이 상한가를 가버렸어요. 네, 플레이디 이렇게 세 개죠. 상한가를 가버리기 때문에 남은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와이랩도 오늘 크게 탄력이 나왔지만은 요게 만원 구간대 매물대에 한번 막혀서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요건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네, 거래량을 동반한 탄력이 좀 필요한데 아직까지 그 정도의 leveling을 보여주기에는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대장주는 확실히 이번 광고 테마주로 플레이디가 차지한 것 같고, 가장 좀 관심도가 높은 게 바로 엔비티입니다.
엔비티 같은 경우에는 웹툰, 네이버 웹툰에 지금 쿠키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죠. 여러분들 쿠키를 결제하거나 네이버 웹툰을 보시면은 광고가 떠요. 그 광고에 대한 수수료를 엔비티를 통해서 네이버를 통해서 수취하기 때문에 가장 큰 테마주로 지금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치지직 뭐 베타 테스트 합니다 할 때마다 이 탄력이 나왔습니다. 근데 크게 올라가지 못한 이유가 아직 베타 테스트 이후에 좀 우리가 흔히 예상할 수 있는 활성자 수라든가 뭐 매출액이라는 것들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주가 자체가 워낙에 바닥 근처에 있는 주식이에요. 차라리 그래서 엔비티를 한번 모아가 보면은 나쁘지 않은 탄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엔비티 같은 경우는 2024년도에 네이버 웹툰 상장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네이버 웹툰이 나스닥에 상장한다고 하죠. 그래서 엔비티 위주로 한번 치지직 관련 테마가 형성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사실 이 광고 테마 같은 경우에는 뭐 네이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런 업체들에게 많이 연동이 됐기 때문에 그 테마로 무조건 이게 간다라고 하기는 많이 힘들어요. 근데 엔비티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의 대부분이 네이버 쪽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엔비티를 한번 여러분들 지금 가격 구간대 괜찮거든요. 물론 지금 주봉상으로 이 8,900, 9,000원입니다. 9,000원 구간대 계속 맞고 떨어지긴 하는데 계속 맞고 떨어지다 보면 돌파를 하겠죠. 그래서 이 박스권을 한번 깰 수 있느냐. 이 박스권 간다면은 이 렉스 레벨 올라갈 수 있고, 실제로 제 생각에는 네이버 상장 이슈가 나오게 된다면은 10,000원 이상 따지는 상단으로 주가를 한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주식이기 때문에 최근에 세 번 정도의 거래량을 보여준 주식 엔비티 한번 네이버 치지직 채널 수혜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